야곱이란 단어는 발꿈치를 잡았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야곱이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 쌍둥이 형의 발꿈치를 잡고 있는 것을 보고 아버지 이삭이 지어준 이름입니다. 그런데 태어날 때만 그러한 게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도 형의 발꿈치를 잡아버립니다. 노쇠한 아버지를 속여 장자가 받아야 할 축복을 가로채버린 것입니다. 또 살아오면서 좋은 성품으로 살아온 인생은 아닙니다. 그런데 시편 사십육 편을 보니 하나님을 야곱의 하나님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혜롭고 충성스런 다니엘의 하나님이라 하지 않으시고 온유함이 누구보다 많았던 모세의 하나님이라고도 하지 않으시고 욕심 많고 편애하고 속이는 삶을 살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칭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에도 보면 버러지 같은 야곱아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그는 벌레처럼 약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야곱의 하나님으로 칭하는 것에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버러지 같은 인생을 선택하시고 기다려주시고 축복하시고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셨습니다. 야곱의 이름을 영광스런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개명시켜 주시듯 버러지 같은 야곱을 모든 사랑과 은혜의 자원을 가동시켜서 만인이 우러러보는 복된 존재로 서게 하십니다. 여러분, 저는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그 칭호 속에서 희망의 빛을 바라봅니다. 이 세상은 강하고 능력 있고 고상하고 품이 있고 지혜롭고 냉철하고 아름다운 사람들을 선택합니다. 나약하고 어리석고 고결하지 못한 이는 설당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야곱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버러지 같은 인생 살아도 사랑해 주시고 은혜로 이끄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 버러지 같은 인생의 더러운 모든 죄를 뒤집어 쓰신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택한 야곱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야곱이 형의 발꿈치를 꼭 잡듯이 당신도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이 버러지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을 선택하셨습니다.
오늘도 당신을 붙드십니다. 결코 당신을 싫어하지 아니하십니다. 사람들은 외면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을 끝까지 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두려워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습니다. 나같이 부족한 사람도 선택하시고 붙드시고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버러지같이 초라하고 죄로 인해 더러울지라도 버리지 않으신다는 그 말씀을 의지하며 오늘도 다시 힘을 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